사십칠 번 다음 후위식을 중위식으로 옳게 표현한 것은, 자, 이 후위식을 우리가 postfix 방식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후위식이라고 하는 건 연산자들이 뒤로 가 있는 방식을 얘기하는 거고요. 중위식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방식이 있죠. 어, 피연산자 사이에 연산자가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방식만 알면 굉장히 쉬워요. 자, 일단 어, 연산자 보면은 여기 곱하기하고 빼기가 있습니다. 곱하기하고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 연산자를 기준으로 해서 쪼개줍니다. 피연산자 두 개하고 연산자 하나를 이렇게 묶어줘요. 그 다음에 이거 자체가 하나의 뭐 K, 이걸 뭐 뭐라고 하죠? 어, K가 여기 있으니까 음, 뭐 X라고 할까요? X가 있으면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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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했으니까 각각 연산자를 이제 사이사이에 보내면 됩니다. 사이사이에 보내면 어떻게 되죠? 이거 전체를 X라고 했으니까 큰 거부터 본다면 A 마이너스 X가 돼요. 그러면 X 안에 보니까 디케이 asterisk 되겠죠. 곱하기 들어가 있죠. 그럼 X는 내부적으로 D 곱하기 K가 됩니다. 자, 이거 괄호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앞에 있는 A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A 마이너스 괄호 열고 D 곱하기 K 괄호 닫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제 풀이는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안에서부터 밖으로 나가도 됩니다. 안에서부터 나간다 그러면은 요 안에 있는 부분부터 빼내야 되니까 D 곱하기 K, 그 다음에 이거 전체에 A 마이너스였어요. 다시 얘를 요 안으로 보내면은 A 마이너스 D 곱하기 K. 자, 이런 식으로 풀어도 똑같습니다. 요거는 안에서부터 가든지 아니면 치환을 한 다음에 밖에서부터 안으로 파고 들어가든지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요. 방법만 알면 무조건 맞힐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또 자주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요 방식은 꼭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